자기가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다면 무조건 거기에 성과를 보는 사람. 누구나 좋아하는 존재. 지금 뭔가 포텐 터진 느낌? 그러니까 이 남자한테는 사실상 고생 끝에 낙이 왔다. 근데 되게 짠했어. 지금에 와서 우리가 열광을 받는 게 그냥 잘생김이 아니야. 연기력이라고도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냥 포텐 터진 거야. 노력이 운을 만나 포텐 터졌는데 그 운기가 계속 이어갈 거고 아마 각인이 될 거예요. 안녕하세요. 김포에 살고 있는 가신내린 백마장군 주현신당 주현입니다.
요새 진짜 좀 댓글이 많이 요청된 분 갖고 와봤어요.
모성애를 좀 자극할 수 있는 남자랄까? 뭔가 늘 짠하고 좀 안쓰러워 보이고, 그러니까 자기 속내를 시원하게 터트리지를 못해. 이 남자를 들어가 보면 사실상 많은 게 떠오르지는 않아요. 자기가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다면 무조건 거기에 성과를 보는 사람. 근데 좀 한 우물만 파야 되는 사람.
오, 맞아요.
왜냐하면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성품도 못 되고, 또 그랬을 때는 리스크가 크고 무조건 한 길을 가야 되는, 악기를 다루던 뭐 노래를 하던 뭐 아무튼 한 길을 가야 되는 사람이야. 딴 거를 이것저것 하면 망하는 사람. 그리고 나 자신을 돌봐야지 여러 사람을 돌볼 수 없는 사람. 보호를 받아야 되는 사람이지 누구를 보호하기는 좀 힘든 사람이라고 보면 돼.
선생님 말씀대로 쭉 기다려서 지금 뭔가를 이뤄서 지금 잘 되고 있어요.
지금 봤을 때는 여러 사람이 이 사람한테 집중돼 있는 걸로 보이고 누구나 좋아하는 존재. 갑자기 이 남자가 빛나 보이고 뭐 원래 좀 이렇게 미모는 조금 출중했던 걸로 보이는데 지금 뭔가 포텐 터진 느낌? 그러니까 이 남자한테는 사실상 고생 끝에 낙이 왔다. 준비된 자가 기회를 만나서 포텐이 터지는 시기라고 보면 되는 거지. 그래서 그 행보가 쭉 한 3, 4년, 5, 6년 쭉 이어 달린다고 보면 돼.
잘 될 때 제일 뭔가를 조심해야 되잖아요.
지금 조심할 거 없어요. 건강도 하고 주위에서 다 축하하는 전화를 오는 건지 뭐 받을 수 없을 정도로 계속 연락이 오는 걸로 보이고, 근데 크게 자기가 이게 뭐 SNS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하는 것 같아 보이지는 않아요. 소통이 잘 되고 있는 사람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빗발치게 연락이 막 오는 걸로 보이고, 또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다면 또 다른 일이 바로 이어지는 걸로 보이고, 쉴 틈이 없는데 쉬고 싶어 하지 않아요. 근데 되게 짠했어.
짠하다라는 표현이 진짜 그냥 불쌍해서 짠한.
이웃집 누나도 엄마처럼 챙겨주고 싶은 그런 느낌의 행동을 하고 다녔던 사람 같아. 그러니까 평소의 모습이 그렇게 뭐 시크하고 멋있진 않았나 보지. 그러니까 좀 부족함을 지가 갖고 다니고 대충대충 하고 다녔나 보지.
이분 누군지 말씀드리고, 그냥 범죄도시3 보셨어요?
나 봤지.
이준혁 씨.
사주가 그렇게 튀는 사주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에 와서 우리가 열광을 받는 게 그냥 잘생김이 아니야. 연기력이라고도 볼 수가 있거든요.
맞아요.
뭔가 잘 소화해낸 능력, 절실했던 그런 걸 했고 그거를 이제 마동석 씨가 잘 끌어준 것 같은데 그냥 포텐 터진 거야. 노력이 운을 만나 포텐 터졌는데 그 운기가 계속 이어갈 거고 아마 각인이 될 거예요.
얼마 전에 유퀴즈에 나와서 눈물을 흘리며 얘기를 했는데 자기가 가장 행복했을 때 행복하다라는 얘기를 하면 불행이 오는 징크스가 있다더라.
아, 짠하다. 괜찮아요.
징크스가 또 올까 봐.
그렇게 불행하지 않아요. 근데 만약에 징크스가 일적으로는 불행이 올 수 있다고 보여지진 않는데 뭐 가족 간의 아픔은 또 들어올 수 있어요. 가족 간의 이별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. 그냥 하던 대로 잘 하시면 돼. 노력해왔던 사람은 잠깐 주춤한다고 죽지 않아요. 아무것도 없이 운으로만 간 사람이 나락을 하는 거야.
이 영화를 찍기 위해서 20kg를 찌웠대요. 근데 그 다음 역할 때문에 20kg 다시 뺐대요.
아니, 건강해요.
그건 타고난 거예요.
아니요. 자기가 자기 관리 잘해요. 의사 말도 잘 듣고. 그러니까 나보다 지식이 높은 사람들의 말을 잘 들어요.
마지막으로 이분이 내방했다라고 생각하시고 한마디 해주신다면?
좋아요. 걱정하지 마요. 쓸데없는 고민은 미리 걱정하는 것보다는 본인 스타일답게 닥치면 하시는 게 낫다. 걱정은 걱정일 뿐 일어나는 건 사실 적다. 근데 이준혁 씨가 노력한 대가를 받는 거기 때문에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된다. 모두 응원하고 또 본인의 행보가 좋다. 실력은 절대 죽지 않는다. 응원해요.